을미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뭐 일주의 뜻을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지만 모르는 분을 위해서 인터넷 만사력에 들어가면서 내가 생년월일을 치면 이렇게 나온다. 태어난 연도, 태어난 월, 태어난 일, 태어난 시. 그러면 오른쪽에서 세 번째 줄을 중심으로 본다. 예, 요게 나니까 여기 주어예요. 네, 사주 8자 중에 80%를 차지하기 때문이죠. 양을 놨네요. 양은 양이라는 건 이제 뭐 육영한다, 기른다, 그런 뜻이에요. 양은 이제 그 다음에 정을기라는 건 무슨 뜻이냐? 이건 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을은 나와 같은 거고 기토는 토를 재성을 얘기하는 거죠. 그거 이제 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12운성 포태가 양이다. 12운성이라는 것은 천간, 갑을병정, 무기경신, 인계, 지지, 자축, 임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천간 10개, 지지 12개를 각각의 어떤 기운, 계절 이런 것들을 어떤 고려해서 내 삶이 흥하느냐, 쇠퇴하느냐, 뭐 성공하느냐, 뭐 소멸하느냐, 발전하느냐 이런 과정의 운명 곡선이다. 이거를 길하고 복되다, 흉하냐, 나쁘다, 길흉, 화, 복을 추명하는 감명 기법인데 매우 잘 맞기 때문에 이 12운성 포태를 메인으로 보는 거예요. 이게 이제 양이다. 길을 양자죠. 그래서 양이란 건 그런 뜻이고, 을모위풍이다. 말 그대로 바람이에요. 바람, 바람. 꽃밭, 꽃밭은 말 그대로 화원이다. 우리 꽃밭이라는 걸 알죠? 예, 꽃밭. 미화원이다. 이런 걸 뜻하는 거죠. 꽃밭. 그 다음에 사막식물이다. 사막. 물이 없잖아요. 사막식물이다. 이렇게 쓰던가? 금방 잊어먹었네. 사막식물이다. 미화원. 그 다음에 조토라는 건 말 그대로
마루탕?
예, 건조하다. 건조하다. 건조한 땅이다. 분목도 마찬가지예요. 나무를 태우는 거죠. 불이죠. 왜 여기가 불이 있잖아요. 세게. 분목이다. 이게 사막이 있으면 이렇게 뿌리 내려가지고 사막 식물이다. 그런 뜻이고, 파란이란 건 말 그대로 이 파자예요. 파란만장하다 할 때 그 파자예요. 파란.
어떻게 뭐 이렇게 쓰던가? 파란만장하다 할 때 참 백호를 깔았으니까 이 백호잖아요. 백호라는 건 무슨 뜻이냐? 어떤 육친간의 흉을 뜻해요. 자식 또는 아버지. 이런 여성일 때는 이제 자식, 아버지, 남성일 때는 아버지나 부인, 뭐 그렇게 뜻하겠죠. 백호라는 건 흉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파란이 따른다 의미. 게다가 재성을 깔았죠. 재성을 깔았는데 이게 이제 비식재 구조잖아요. 비식재라는 것은 신강해야 된다. 반드시 내가 강해야 된다는 거예요. 신강이 무슨 뜻이냐고 참 사주 의뢰하시는 분들이 많은 질문들을 하시는데, 신강이라는 뜻은 나잖아요. 내가 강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병약하면은 일을 못 하잖아요. 일단 끌어올 수가 없잖아요. 내가 강해야 활동을 할 수 있어 돈을 성제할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무엇으로 나를 신강하고 신약하냐? 나를 도와주는 기운, 물과 뭐 무슨 나무와 뭐 이런 걸 뜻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게 중요한데, 미토는 일지에 미토를 깔은 분은 여기 써 있죠. 나무가, 요것을 여기서 풀어볼게요. 나무가 이렇게 계속 막고 있어요. 나무가 위에서 이렇게 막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나가지 마라. 지르지 마라. <clears throat> 우리 정치인 사주 볼 때도 이런 걸 많이 보는데, 어떤 분이 미토를 깔았어요. 자꾸 저지르고 지르고 하면은 망신살만 뻗친다. 몸이 아플 수도 있고. 왜냐하면 본인 종합병원이에요. 그러니까 미토가 그런 뜻이에요. 다시 크게 쓰면은 이 나무잖아요. 전봇대잖아요. 더 이상 나가지 말아야 막고 있잖아요. 그런 뜻이에요. 신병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무슨 이 신이 아니고 내 몸이에요. 몸. 몸. 신병. 몸이 아프다. 자칫 종합병원이 될 수 있다. 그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내가 신강하느냐, 특히 이 중에서도 사주 원국이라는 건 나머지 6자를 뜻하죠. 물의 기운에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매우 중요한데, 만약에 원국이 없으면 대운이라도 있어야 되고, 하다못해 행운, 올해같이 왔다가 가는 운을 행운이라고 그래요. 갈행자. 이 운에 의해서도 수를 만나야 좋겠다. 조토잖아요. 분목에다가 조토, 불을 뜻하는 거예요. 조토, 분목은. 분목이라는 것도 불이고 조토도 불이고, 그쵸? 그래서 이 뜻이 됩니다. 물의 유무가 굉장히 좋다. 이 물이 있으면은 아주 성재하고 발복한다. 성품은 참 온화하고 부지런하고 바지런하고 돌아다니기 좋아하고 곡각을 놔가지고 신병을 놔서 그냥 동분서주하고 바빠요. 게다가 우울증이라는 건 우울하다 할 때 그 울자. 이거 한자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이게 굉장히 답답하다는 이 울자예요. 울창하다 할 때 이렇게 쓰지. 답답하다. 한자도 참 답답하게 생겼어요. 한자 자체도. 답답하죠?
어,
네, 이 우울증이에요. 답답하다. 아주 우울증이다. 게다가 아주 자린고비다. 굉장히 자기 돈을 아주 아껴서 자린고비다. 아, 게다가 여기 짐이 파라고 써있죠? 파라는 게 뭐죠? 깨진다. 무엇이 깨지느냐. 내년에 갑진년이 되겠죠? 24년도. 그러면 진토가 오면은, 진이 오면은 나와 만나면은 파가 된다. 깨진다. 짐이 파가 되죠? 그럼 무엇이 깨지냐? 여기 안에들은 왕지가 깨지겠죠. 그래서 짐이 파다. 내년이. 그리고 재성이 백호가 될 수도 있고 또 식이 백호가 될 수도 있다. 재성이라는 건 아버지, 돈, 부인. 여성한테는 아버지, 그리고 식이 백호가 될 수 있다. 백호라는 건 아까 말씀 그대로 뭐 그냥 뭐 한자 그대로 하면은 흰 호랑이를 뜻하는데 뭐 흰 호랑이가 어쩌고 저쩌고 뭐 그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어떤 육친의 흉이 따른다. 몸이 아플 수 있다. 흉이 따른다. 그런 게 암시되어 있죠. 그다음 이제 남성을 볼게요. 남성의 동태는 관을 보겠습니다. 관이라는 것은 어떤 자식, 그 다음에 직업을 뜻하기도, 직업을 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직업이라는 것은 경금과 신금을 얘기하죠. 지우개지 한번 줘보세요. 이건 지금 남성의 동태를 말씀을 드릴게요. 남성. 그러면은 직업과 자식을 얘기하는데, 그러면은 경금이 되겠죠. 쇠니까 경금과 신금이 되겠네요. 신금이 여기 어디 경금과 있던지 없던지. 아니면 이 운에 만약에 없다면, 그럼 경금과 신금이 나를 만난다. 그러면은 대가 되겠죠. 대. 관대. 대라는 것은 말 그대로 사모관대예요. 좋은 거죠. 그러면은 신과 만나면 양이 되고, 신미 쇠가 되고, 쇠라는 것은 반환을 뜻해요. 이 쇠라는 것은 굉장히 명리학에서는 아주 좋은 뜻이에요. 경미대, 신미쇠. 그래서 대종양궁하고 세종양궁하다. 양궁이란 건 이미 내가 여기 궁에 양을 깔았으니까 궁이란 뜻이에요. 자, 그래서 경금운에 아주 길하다. 길하는 것은 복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주 길과 흉할 때 아주 멋지다, 좋다, 발복한다, 승진할 수 있다. 업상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업상이 안 돼 있을 때, 업상은 뭐 보건복지라든가 뭐 이런 걸 뜻하는 건데, 업상이 아닐 경우 오히려 중년부터 무력해질 수 있다. 중년은 이제 이미 여기 와서 이제 뭐 40부터 60까지 얘기하는 거죠. 중년부터 무력해질 수 있고, 원국의 경금은 귀한 자식을 본다는 뜻이다. 관대니까. 남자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원국에 경금이 있다면 아주 귀한 자식을 볼 수 있다. 뭐 이런 뜻이 되겠고. 자, 이건 관의 동태고, 재성의 동태, 재성의 동태는 이제 부인 또는 돈, 뭐 이런 걸 뜻해요. 재성의 동태 뭐 여기 있네요. 돈이. 재성의 동태가 무토 또는 기토죠. 그러면은 무토 또는 기토가 나를 만났을 때 이건 재성을 여자 아니면 배우자 아니면 돈. 그러면 또 쇠종, 또 대자, 양궁 뭐 이렇게 되죠. 쇠 아니면 양이네. 쇠라는 것은 이걸 얘기하는 거죠. 반환, 말에 안장 놓고 올라타고 간다. 굉장히 좋은 뜻이에요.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 또 이것도 좋은 거고. 대자 양가고 관대가 되는 거잖아요. 관대, 여기 사모관대 그런 뜻이에요. 재성의 동태, 그러니까 부인의 동태가 될 수 있고 돈의 동태가 될 수 있지만 혈광지사를 놨어요. 백호를. 그래서 육친은 흉이 될 수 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리는 거, 흉이라는 것은 아주 나쁜 거죠. 그래서 그러나 이제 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부인이나 아버지가 동태가 나올 수 있어요. 수의 유무에 따라서. 그러나 재의 동태, 돈의 동태, 부동산이라든가 이런 거는 을미일주 부자가 많아요. 부동산을 많이 소유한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신약하다. 우리 몸이 건강하느냐 몸이 약하느냐, 이거 마찬가지로 내 기운이 약하느냐 내 기운이 강하느냐. 신약명일 때 재성의 동주, 그러니까 재성의 운, 그 운에 내가 만약에 돈을 많이 깔았는데 내가 약하다. 그러면 이제 재다 신약이라고 그래요. 재다 신약운에 제가 오히려 거꾸로 흉이 될 수 있죠. 내가 신약한데 재다 신약 명일 때. 그런데 부인의 동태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관의 동태, 또 여성의 동태도 여기 또 마찬가지가 되겠죠. 관의 동태도 대종양궁, 쇠종양궁이니까 남편 덕이 논할 수 없다. 남편이 무력할 수 있다. 왜? 양궁을 깔았으니까 내가 먹여 살린다는 뜻이죠. 기른다는 얘기죠. 그래서 남편 덕이, 남편이 무력하다. 왜? 내가 먹여 살려야 되니까. 뭐 무력하는 건 그 뜻이죠. 본인 또는 나 또는 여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남편의 업상이 매우 중요해요. 직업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 사주팔자에 맞는 직업. 나냐 너냐 둘 다 가지면 더 좋고. 그래서 특히 경금운에, 요 경금운에 특히 남편이 무력해져서 남편은 그때부터 먹여 살리기 시작해주고 남편이 별 볼 일 없어진다.
그런 걸 암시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 고를 깔았잖아요. 이게 땅이야, 땅. 토. 토는 창고를 얘기하는 거죠. 이 창고라는 건 재물을 뜻하는데 재물은 길, 육친간은 흉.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고를 깔고 있으니까 그렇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식을 볼까요? 식은 남성, 여성 모두 건강, 일터 이런 걸 뜻하고 여성한테는 자식을 뜻해요. 남성은 자식이 여기 있죠. 자, 여성의 식은 화가 되겠네요. 불. 그러면은 병화가 되겠고 또 정화가 되겠죠. 병미, 정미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병미, 대, 또 양궁이 되겠죠. 대라는 거는 아까 요거 관대를 뜻하는 거예요. 관대, 사모관대. 그래서 머리도 좋고 총명하고 그런 자식을 낳지만 자식이 몸이 쇠약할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병치레가 많을 수 있다. 말로 이렇게 빼짝 마를 수 있다. 을미일주도 마른 사람 많아요. 그 병치레를 뜻하는 것도 하고, 자식은 똑똑하다. 나는 몸이 약하다. 을미일주. 뭐 수의 유무에 따라 또 달라지겠지만, 그래서 뭐 아주 백호라는 거 아까 얘기했죠. 백호. 을미일주 어떤 분은 자식을 잃은 분도 더러 있어요. 예를 들어 교통사고라든가 아니면 몸이 많이 아파서 이런 얘기는 유튜브에서는 잘 안 해줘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을 다 드리는 거니까 본인이 알아서 그 흉을 피해갈 수 있게, 피흉할 수 있게 본인이 어떤 업상이라든가 그 운을 미리 알고 가면 좋겠죠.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도움이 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겁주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그래서 대부분은 자식보다 아버지가 좀 많이 아파서 뭐 아주 말기암이라든가 뭐 고통스럽게 아니면 힘들게 돌아가시는 양상이 크다. 주로 그게 암시돼 있어요. 그걸 부선망이라고 그래요. 부를 일찍 잃는다. 그런 뜻이 되겠죠. 자, 을미일주의 공망은 뭐예요? 재네요. 재. 재라는 것은 토를 얘기하는 거죠. 진토, 그리고 사, 식이네요. 공망이라는 것은 없는 거다. 비어있다. 진사가 어딘가 나머지 여섯 자에 어디 깔려있다. 그러면 그거 좋은 의미는 아니에요. 그래서 게다가 진이 파라고 그랬죠? 그럼 내년이 그 진토가 오는 해죠. 그럼 예, 파가 되겠죠.
갑진년이죠.
그럼 진토의 왕지는 뭐죠? 신자진, 자가 물이 되겠고, 그 다음에 진리 파, 미의 해묘미, 그러면 목이 되겠죠. 본인이 되겠죠. 나와 관계된 어떤 문서, 서류, 계약, 뭐 이런 거, 이런 게 되겠죠. 이게 파가 온다는 얘기죠. 여기 흉이 따른다, 그 뜻이에요. 왕지가 깨지니까. 그래서 내년에 그런 게 암시돼 있으니까 그걸 잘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을미일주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